도히스파 탄산포는 도히스파 플러스의 샴푸볼과 워터박스 뒷면에 넣어서 순환형 및 직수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간편하게 뜯어서 사용이 가능한 탄산포의 작용시간은 십에서 십오 분으로 사용 시 물의 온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탄산포를 물에 넣으면 탄산 기포들이 가볍게 올라와 세정 효과에 좋습니다. 탄산 기포 소리를 잠깐 들어볼까요? 순환형으로 사용 가능한 도히스파 플러스는 탄산포뿐만 아니라 아로마 오일 등을 사용하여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워터박스 뒷면에 도히스파 탄산포를 넣으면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각질과 기름짐 없이 노폐물을 제거를 해주고 두피에 자극 없이 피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리커버리 아로마 오일은 탄산포와 같이 사용하시기에 좋아 손상된 모발을 건강하고 윤기나게 만들어주며 불면증 개선, 숙면 유도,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